손을 집어넣으면 0.5초 만에 손소독하면서 발열 체크를 해버려요. 안에는 10리터, 10,000명 사용 가능한 탱크가 내장이 되어 있습니다. 다리를 떼서 어린이가 사용할 수도 있어요. 큐브 X SC120 모델인데 2리터가 내장되어 있어요. 상부는 밑에는 10리터가 내장되어 있고 액이 부족할 때는 알림도 됩니다. 그리고 학교라든가 다중이용시설 같은 데서 많이 쓰는데 이렇게 행사 때 덜렁 들고 와서 사용 가능하세요. 자체 전원이 있고 2리터 2,000명이 사용 가능하니까 덜렁 들고 와서 사용하시고 평상시에는 대용량 10리터 밑에 10,000명에서 끌어올려서 사용 가능하십니다. 2in1 제품인데요. 큐브 X가 위에 따로 달려있어요. 초등학교, 어린이집, 유치원 같은데 아주 3, 4살 어린아이도 여기서 사용 가능하고 선생님들은 고학년이나 초등학교 고학년 여기서 사용 가능하세요. 기능은 동일하게 발열 체크되면서 0.5초 만에 손소독을 끝냅니다. 방향을 틀 수도 있어요. 이렇게 한 방향으로도 할 수도 있지만 비대면이니까 위아래 같이 있으면 줄을 서서 로딩이 걸리니까 옆으로 크로스 대기 해놓으면 양쪽으로 갈 수도 있고 벽에 붙여놔도 되고요. 역시 위에는 2리터 2,000명이 사용 가능합니다. 밑에는 10리터 10,000명 사용 가능하고, 이 제품의 좋은 건 뭐냐면 팬데믹 때는 출입구가 다 봉쇄돼요. 그래서 중앙현관으로만 다닐 때는 이렇게 놓고 쓰다가 with 코로나 시기 그럴 때는 출입구를 다 개방하잖아요. 그때마다 이런 방역기들을 다 갖다 놓을 수 없으니까 이렇게 팬데믹 때는 이렇게 다시 모아서 쓰다가 with 코로나 때는 분리해서 갖다 놓고 이런데 탁상 같은데 이런 데 올려놓고 사용하시면 돼요. 이 소독기가 키가 작아진다 그러면 밑에 다리를 쉽게 장착할 수도 있어요. 그냥 올리면은 장착만 하면 개별 전원 두 가지의 제품이 생기는 2in1 제품입니다.